어저께의 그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로 사실상 결론적으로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유죄 판결, 확정 판결이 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앞으로 고등법원에서 이제 파기환송돼 가지고 재판을 하는 것도 유죄로 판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 사건이 뭐 재상고를 거친다 하더라도 대법원에 올라오면 유죄 확정이 되겠죠. 아마 이재명 후보하고 민주당은 그 시간을 끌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가 그 재판을 계속 진행하려는 법관들에 대한 탄핵. 아예 대법관들도 탄핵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법 쿠데타라는 말까지 나오고, 예. 그래서 굉장히 우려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 방법은 이재명 후보의 주특기, 재판 시간 끌기 하겠죠. 64차례의 재판 지연 술책을 썼습니다. 법원 송달 미수령 26차례, 재판 불출석 27차례, 기일 변경 신청 9차례, 위헌 법률 심판 제청 2차례. 이번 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만 해도요, 법원 송달 미수령 7차례, 재판 불출석 6차례, 기일 변경 신청 5차례, 위헌 법률 심판 제청 2차례. 온갖 수단을 써가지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가 재판 지연했던 거예요. 저도 변호사를 해보고 했지만 이렇게까지 재판 지연의 달인, 저는 정말 본 적이 없습니다. 보통 사건에서 법원 송달 미수령 7차례 되면은요, 주거부정으로 구속해야 되는 사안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차장님, 다른 사건 생각했을 때? 그래서 불구속으로 재판받으니까 이렇게 재판 지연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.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아예 법을 바꾸는 거죠. 피고인이 대통령인 경우에 재판을 중지한다. 이런 법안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그래도 양심에, 일말의 양심은 있어가지고 무죄로 그냥 아예 면소한다 이런 규정은 못 넣는 것 같아요. 그냥 재판 중지한다. 대통령직 다 한 다음에 처벌받아라. 요렇게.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요 세 가지 방법, 요거를 또 잘 사용해가지고 재판 안 받는, 네, 그런 방법을 쓸 겁니다.
재판 지연 전술의 신공은 나경원 의원입니다. 소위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, 일명 나경원 빠루 사건, 이것이 발생한 것이 2019년 4월이에요. 2020년 1월에 기소됐어요. 지금 6년째 1심 판결이 나지 않고 있어요.
법원행정처장,
예.
이 사건은 왜 이렇게 재판을 6년 동안이나 안 하는 거예요? 국민의힘 의원님들, 나경원 의원한테 왜 이렇게 재판이 지연되는지 자료 제출 요구해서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. 국민의힘 의원들은 재판 지연 얘기를 할 때마다 나경원 의원의 빠루 사건이 국민들이 다 생각날 거니까 알아서들 하세요.